국가보훈처는 팔월 삼십일일 내년도 예산안을 오조 팔천오백삼십억 원으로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PN tv 이십사 국방뉴스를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부로 이 국방뉴스를 다시 원상회복해서 전우뉴스로 바꾸기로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LPN tv 이십사 전우방송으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에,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에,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초심으로 돌아가서 전우방송에 에, 처음 시작하는 그런 느낌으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왠지 국방뉴스가 저한테 옷이 맞질 않는 것 같고 어울리질 않는 것 같고 전우 여러분도 어색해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계속 받아서 좀 더 친근감이 가는 전우방송, 그리고 오래된 전통의 전우방송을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래서 그동안에 제가 전우방송이 에, 지금 삼 년 육 개월째를 맡고 있는데요. 에, 삼 년 이상 저희 전우방송을 어, 시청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는 분들, 그런 어, 포스타를 제가 드립니다. 그리고 이 년 이상 되신 분은 two, three star, 일 년 이상 되신 분은 어, two star, 신규 가입하신 분은 one star. 이건 계급이 아니고 어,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그냥 제 마음의 표시로서 에, 명함에다가 그렇게 새겨드리고 싶다 하는 그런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고요. 그 가입할 때 만 이천 원 one star, 이만 사천 원 two star, 오만 사천 원 three star, 십이만 원 뭐, 뭐 four star, 이거는 에, 전혀 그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그거는 에, 십이만 원을 내시든 만 이천 원을 내시든 일 년 미만은 one star, 일 년 지나면 이 년, 이 년 지나면 two star, three star, four star. 금액은 여러분들의 성의로서 제가 마음속에 새기겠습니다. 에, 그리고 많이 하실 필요 없습니다. 만 이천 원만 해도 저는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래서 대개 구십 퍼센트는 뭐 만 이천 원이니까, 아, 여러분들 뭐 부담 갖지 마시고 만 이천 원씩 가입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에, 시작하자마자 돈 얘기부터 <laughs> 먼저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모든 게 에, 돈이 없으면은 이, 제가 이 일을 하고 싶어도 이, 지금 좋은 장비들 사놓고도 어, 사실은 활용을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 여러 가지 제가 저에게도 용기와 희망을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에, 오늘은 그래서 그 이 전우방송의 정회원 삼 년 이상 되신 포스타 다섯 분을 어, 박상달 전우, 김한웅 전우, 한병철 전우, 한병철 전우, 편춘대 전우, 노예래 전우님을 어, 소개하고요. 쓰리스타 이 년 이상 이제 전우방송을 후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는, 이건 돈만으로 계산한 게 아니에요. 어, 돈은 뭐 한 푼도 안 내셔도 어, 그동안에 후원해 주신 정신적인 물질적, 물질적 빼고 정신적으로만이라도 하여튼 뭐 쓰리, 투스타, 아, 쓰리스타, 원스타를 제가 결정을 한 겁니다. 그리고 쓰리스타는 윤병선, 배영걸, 어, 이상철, 김유석, 존칭을 생략하겠습니다. 김장식, 최용문, 최근식, 윤재현, 김지연, 김연 전우님이고요. 투스타 일 년 이상 되신 분은 조동희, 김연식, 권광우, 최병윤, 홍준, 이상현, 이상현, 김장, 최순남, 오승환, 박진규, 임영식, 김정석, 변금수 전우님이 되겠습니다. 또 신규 가입하신 전우님은 이추인, 홍순백, 최정용, 김병호, 윤주희, 박종식, 구건성, 정원웅, 윤윤지호, 오경석, 최성우 전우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 삼십구 명 발표했습니다. 많은 에, 가입과 성원, 후원, 에, 돈이 아니라도 좋습니다. 뭐 물질만이 맞는 건 아니니까 전우방송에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어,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에, 오늘의 방송 제목은 에, 국가보훈처가 내년도 예산을 오조 팔천오백삼십억 원을 편성을 했다고 합니다. 에, 국가유공자 지원금은 오 퍼센트가 인상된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백육십만 원 받으면은 에, 십육만 원이면은 십 퍼센트인데, 에, 팔만, 팔만 원이면 오 퍼센트가 됐죠. 팔만 원이, 어, 인상된다고 보면은 맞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국, 에, 파이낸셜 뉴스에 따르면은 국가보훈처는 팔월 삼십일일 내년도 예산안을 오조 팔천오백삼십억 원으로 편성했다고 밝혔다. 보훈처는 내년 예산 여기에서 이제 에, 보훈처는 이번 예산안에서 국가유공자와 그 유가족 등에게 지급하는 보상금을 오 퍼센트 인상된 삼조 천구백칠십오억 원으로 부모가 모두 사망한 전몰, 순직, 군경 등의 자녀가 보상금을 받을 수 있는 연령을 만 십구 세 미만에서 만 이십오 세 미만으로 어, 상향 조정했다고 합니다. 보상금 외에 육이오 자녀수당 이천구백구십사억 원, 고엽제 수당 이천구백팔십사억 원, 간호수당이 오백육십육억 원으로 편성되고요. 에, 팔십 세 이상 우리 그 참전 유공자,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 등급 판정자, 특수임무유공자, 오일팔 민주유공자, 선순위 유족 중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 매달 십만 원의 생계지원금을 받는다고 합니다. 보훈위탁병원을 확대해 지난해부터 매년 백여 개씩 추가하고 있는 위탁병원을 내년에는 육백사십 개소까지 확대하고 약제비 지원 대상을 넓히는 등 의료복지 서비스 지원을 위해 칠천오백육십억 원이 편성됐다고 합니다. 십이만여 명에 달하는 상위 국가유공자 등, 상위 국가유공자 등이 십이만여 명에 달한답니다. 거주지 외에 타 시도의 대중교통 이용 시 본인 확인을 위해 별도 신분증을 제시하는 교통복지카드 이용 불편을 개선하기 위해 칠십육억 원이 편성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칠십육억 원으로 내년 하반기부터는 일련의 절차 없이 전국 호환이 되는 교통복지카드 한 장으로 전국 어디서나 시내버스와 지하철 단말기에 접촉만 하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개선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무슨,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제가 복지카드를 가지고 있는데 이걸 그 서울 시내만, 어, 버스, 지하철 다 그 무료로 탈 수가 있어요. 어, 일반 버스. 근데 이 부산 가면 못 써요. 그리고 대구 뭐 시골 다 가면 무조건, 무조건 못 써요. 그러니까 이거는 칠십육억 원, 이게 들어가 칠십육억 원 편성되면은 전국적으로 어디 뭐 시골 어디를 가나 부산 대구 어디를 가나 그 제 복지카드를, 복지카드 가지고 지하철이나 버스를, 어, 무료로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국가유공자 고령에 따른 안장 수요 확충을 위해 경기 이천, 경북 영천, 전북 임실, 충북 괴산 등 사 개 호국원 확충과 연천 현충원의 조성을 지속 추진하고 국립묘지 안장 수요 증가에 대비 안장능력 확충과 신규 조성을 위해 사백사십육억 원을 편성했다고 합니다. 보훈처는 이날 이번 예산안은 국가유공자와 유가족 등의 영예로운 생활지원 강화에 초점을 맞췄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그 지금 팔월 삼십일이면 원래 국가 예산이 음, 결정이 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사, 에, 삼십사만 원 받는데 칠, 칠만 원에서 사십일만 원을 받느냐, 뭐 처음에 이걸 검토를 했다가 아마 그 이번에 빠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칠 급도 육 급 상, 사망에 어, 비슷하게 맞추려고 하다가 에, 그것이 또 어, 난관에 부딪혀가 빠진 것 같은데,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삼십사만 원이 내년에는 인상이 안 되고 그냥 삼십사만 원으로 고정, 확정, 고정되는 걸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요것도 원래 작년도 삼십이만 원으로 고정됐던 거를 에, 삼십사만 원으로 저기 올려줘, 올려 받았죠. 그래서 뭐 항의하고 또 노력하면은 우리 그 물론 뭐 작년에는 우리 저기 전우방송이 서울보훈청 앞에서 그 집회도 하고 맨날 며칠간 그 일 인 시위도 하고 막 떠들고 해가지고 뭐 효과도 좀 봤는지 모르지만은 내가 듣기로는 그 박수천 회장이 또 국회에 가서 이것을 뭐 좀 확인도 하고 좀 독촉도 하고 이렇게 아는 사람 통해서 좀 하-, 했다는 얘기도 들립니다만은 뭐 그건 사실 확인이 된 게, 된 바가 없고, 여하튼간에 작년에 동결됐던 게 이만 원이 올랐습니다. 어, 누구의 공적이든 간에. 근데 이것을 원래 이제 박수천 회장이나 전우방송에서 해야 될 사항이 아니고, 하려면 보훈 우리 저기 월남전 참전 유공자 어, 회가 있잖아요. 어? 참전 유공자 어? 월, 월참 월참 회장이 해야 될 일이죠. 근데 회장이 관심을 가지고 어, 조금 활동을 하면은 음, 칠만 원도 받아낼 수, 또 인상도 받아낼 수 있지 않느냐 하는 그런 제 생-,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뭐, 그, 받을 수 없는지 있는지는 뭐, 그건, 어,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건 이제 내년도는, 금년 원래 십이월 달, 십일월 달에 가서 또 이걸 받으려면 우리가 이제 보훈청 앞에 가 집회도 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에, 집회는 안 하겠습니다. 집회 해가지고, 에, 전에는 그 월참이 불안정할 때 집회를 했지만은 이제는 월참 회장이 좀 적극적으로 모든 일을 나서서 잘 하고 있고, 또 뭐 재판에서 전부 승소해가지고 안정화돼 가고 있고, 뭐 잘 돼가고 있는데 저희들이 나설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방송 본연의 자세로 <clears throat> 돌아가서 어, 방송에, 그리고 우리 전후방송에 우리 내가 뭐 좀 험한 소리를 좀 이렇게 <laughs> 막 하기도 하기, 했지만은 우리 유튜브 특성상 조금 그 정규 방송과 틀립니다. 그런 점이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우리 소수 폭주 전우님들도 역할을 잘 해 주셔가지고 필요한 악역입니다. 그게 그냥 <laughs> 무조건 다들 잘한다 잘한다 하는 것도 별로 좋은 현상 아니에요. 욕도 좀 하고 뭐 저한테 이렇게 질책도 좀 하고 해야 정상인데, 제가 그것도 화내는 척 하는 거지 뭐 제가 실질적으로 뭐 그렇게 화낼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은 또 우리 그 어, 미워도 고와도 우리 다 전우들인데 우리 전우들 간에 에, 가급적이면 좋은 말 쓰자 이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그 좀 뭐 미워하는 김성훈 회장도 내일 모레 이제 제가 미워한 게 아니에요. 원래는 김성훈 회장이 나를 미워하기 때문에 <laughs> 나도 같이 미워한 거지. 제가 뭐 김성훈 회장 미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 얼마나 고생하시고 그 사람 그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저도 그 김성훈 회장한테 많이 처음에 어 그 감사함을 느끼고 살아왔는데 지나고 보니까 점차 조금 그 개인 사리사욕이 많이 나타나 가지고 좀 저도 그 섭섭한 점이 있지만은 그래도 어 사람은 우리 전우기 때문에 우리 또 선배고 하기 때문에 저는 뭐 존중을 하는데, 예, 제 개인적으로 이제 모욕을 말해요. 욕을 하고 막 이러니까 몹쓸 쌍욕을 하고 하니까 저도 이제 대응을 하는 것 뿐이지 제가 뭘 어, 우리 미워할 이유가 뭐 있습니까? 이번 구월 구일 날 좋은 결과 있어 가지고 어, 좀 나와서 어, 좋은 소식 있기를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뭐, 저 아무리 내가 나쁜 놈이라도 영창이 계속 살기를 <laughs> 바라겠습니까? 그마침 벌써 석 달, 칠월 오일인가 팔월, 구월, 두 달 반 정도, 두 달 넘었, 두 달이 넘었는데, 두 달 조금 이제 일주일 정도 돼 가는데, 에, 나오셔야겠죠. 어, 나오시기 바랍니다. 에, 뭐, 그리고 우리가 그 참전 유공자법 개정에 대한 삼 대 원칙을 제가 에, 한번 다음 방송에는 에, 준비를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참전 유공자법이 특별법보다 더 좋다. 특별법보다 훨씬 근거 있는 법이다. 이거는 제가 수차 강조하는 바이니까 여러분들이 참전 유공자법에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우리가 예산 천, 뭐, 오조 팔천 몇백억 이것도 우리 참전 유공자법이나 국가유공자법의 법에 근거해서 이게 예산이 나오는 거지, 법에 근, 법에 근거 없는 예산 절대 안 나옵니다. 특별법에 예산 안 들어간 특별법, 그건 아무리 통과가 돼도 예산 안 나옵니다. 예산이 들어가는 통, 특별법이라 해야 돼요. 특별법 안에 돈이 들어 있어야 돼. 근데 돈이 안 들어있는 특별법은 그건 특별법이 아닙니다. 통과돼도 소용없는 무특별법이에요. 아무 소용없는 특별법. 제가 수차 강조하니까 여러분들 특별법에 속지 마시고 우리 참전유공자법에 집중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충성!